반갑습니다. 제가 준비한 다음 곡은요, 김용임 선생님의 훨훨활이라는 곡입니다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포항 동해중학교 2학년 <laughs> 트로트 꿈나무 전유진입니다.
네.
예, 예.
야. 네, 반갑습니다.
근데 참, 노래할 때는 어른스럽게 그렇게 하는데 이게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이제 학생처럼 또 귀여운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네. 네. 그러게 말이에요.
그런데 참 뭐 이렇게 10대라니까 다들 또 수줍음이 많은 그런 때인데 그래도 뭐 저 요번에 긴장도 많이 될 것 같은데 좀 어때요? 그래도 방송 많이 나왔잖아요.
네, 방송은 몇 번 나오긴 했는데 많이 해도 너무 떨려요.
예. 네. 아, 그렇죠. 예.
몇십 년 한 저희도
포항에서 올라온 포항 동해중학교 2학년 전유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침마당을 처음 나오는데요. 너무 떨리고 영광입니다. <laughs>
네, 아주 유치원생들 배꼽 인사하듯이 양손을 배꼽에 대고.
아유, 예의가 바르. 노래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잘할 수가 없어요. 누가 이렇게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동영상 보면서 이렇게 배웠다는 게 그렇죠.
이게 터득한 거잖아요.
그리고 목소리 자체가 성량이 너무 좋아요.
세상에.
목소리 자체가 좋기 때문에
감사합니다.
가르칠 게 없는 것 같아요.
진짜 완벽하게 들렸고
네.
저는 그 무대 전에 긴장을 너무 많이 해서 어떻게 하면 긴장을 안 하고 카메라를 잡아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요.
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. 뭘 긴장을 해요? 이렇게 완벽하게 무대를
그러니까
하나도 안 떠는 것 같아요.
해놓고.
이미 이 안에 있는 카메라 6대 다 잡아먹었어요.
다 잡아먹었어요, 지금.
사랑을 하다가 만나면 아니 만만 못합니다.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
고향
그 이불 속 베개 다 버리고 우리 이제 서울 가서 살자. 사랑할 수 없었나요? 그대일 수 없는 맘 나였던가요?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. 웃으면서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. 손님 온다. 이번에 어느 손님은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.
갑자기 하려니까 좀 무서워. 네. 안녕히 계세요. 진짜 감사드립니다. 저에게 이런 댓글을 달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.